십이 장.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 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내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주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사도행전 말씀을 나누기 전에 먼저 이번 주 팔월 첫 주 선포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화면을 보면서 읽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컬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함께 선포합니다. 시작. 죄를 버리겠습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마침내 인생 역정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루 한 장 말씀 읽기에 동참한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은 베드로의 투옥과 헤롯의 죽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십 절을 보게 되면 베드로가 감옥에 갇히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때는 무교절입니다. 무교절은 유월절이 지나고 칠 일 동안 이어지는 절기입니다. 이때 예루살렘에는 유대인들이 평소보다 더 많았기 때문에 헤롯 아그리파 일 세는 교회 지도자 중 가장 두드러진 베드로를 잡아 옥에 가둠으로써 산헤드린 공회와 유대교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여기서 헤롯은 헤롯 아그리파 일 세로 대헤롯의 손자죠. 대헤롯은 아기 예수님 탄생 때 베들레헴에 영아 살해 명령을 내린 자입니다. 그리고 헤롯 안티파스는 세례 요한을 죽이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그때의 왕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헤롯 아그리파 일 세가 야고보를 칼로 죽이고 산헤드린 공회원들과 그들의 지지 세력들이 기뻐하자 이제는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 지도자인 베드로를 잡아 감옥에 가둔 것입니다. 헤롯은 젊은 시절 로마에서 유학을 했고 로마 제국의 삼 대 황제인 칼리큘라와 친분을 쌓은 덕분에 유대와 사마리아를 다스리는 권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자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습니다. 이전에 베드로가 감옥에서 탈출한 적이 있었기에 헤롯은 강한 쇠사슬과 많은 군인을 동원해 베드로를 더욱 철저하게 붙잡아 두고 감시했습니다.
그러나 헤롯이 죽이기로 계획한 전날 밤에 주의 사자가 베드로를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헤롯의 계획을 꺾으시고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막으려는 악한 자들의 그 어떤 시도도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음을 본문을 통해 깨닫게 되죠. 그리고 주의 피로 값을 주고 사신 교회는 성령께서 친히 보호하시고 지키심으로 그 어느 누구도 교회를 와해시킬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다만 우리는 사단 마귀의 공격 앞에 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십일 절에서 십구 절은 베드로가 감옥에 갇히자 마리아의 집, 우리는 예루살렘 교회를 알고 있죠. 이곳에 모여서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이 성도들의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막상 기도의 응답이 문 앞에 왔을 때 그들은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그 전에 베드로는 분명히 쇠사슬에 매인 채 열여섯 명의 군사가 지키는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향한 헤롯의 증오와 핍박이 워낙 컸기에 베드로가 사형에 처해질 것이 거의 확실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열심히 기도는 하고 있었지만 베드로가 살아 돌아오리라고는 기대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견고하고 높은 철문이라 할지라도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면 닫혔던 문이 저절로 열리게 됩니다. 내 삶 가운데 굳게 닫혀있는, 그래서 도저히 열릴 것 같지 않은 문들이 있습니까? 관계회복의 문, 건강의 문, 전도의 문들이 열려지는 열린 문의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마지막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는 헤롯의 죽음과 교회의 부흥을 다루고 있습니다. 당시 산헤드린 공회 세력들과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정치적인 이해관계 때문에 헤롯에게 아부하고 그의 연설을 신의 소리로 극성하며 온갖 심한 아부를 하며 헤롯을 기쁘게 했습니다. 마땅히 하나님께 돌려야 될 영광을 자신이 모두 차지한 헤롯은 교만이 하늘을 찌를 듯 했습니다. 야고보를 죽이고 교회를 심히 핍박하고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 했던 헤롯을 하나님께서는 가만두지 않으셨죠. 마침내 죽음의 심판을 내려 벌레 먹혀 죽게 하셨습니다. 교회를 박해하던 헤롯이 죽자 교회는 안정을 되찾고 복음이 더욱 널리 전해지고 흥왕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 말씀을 통해 믿음을 굳게 붙잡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다 함께 한소망교회 공동기도문을 읽으면서 교회를 향한 기도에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초대 예루살렘 교회처럼 부흥의 불이 불같이 번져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들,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성도들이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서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부흥이 유초등부와 중고등부, 청년부, 속회 각 기관으로 번져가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이 성전에 들어올 때 기도의 문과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잃어버린 영혼들을 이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새가족들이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리며 교회에 잘 가족으로 정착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공동체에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도록 천군 천사를 파송하시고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공동체를 허무는 여우는 묶임을 당할지어다. 쫓김을 당할지어다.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뜨거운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게 하시고 수고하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눈물과 감동과 감격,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어지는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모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 가운데 죽은 영이 살아나게 하시고 침체의 영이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또한 능력이 임하여서 어둠의 세력들이 결박을 풀고 떠나가기를 원합니다. 찬양팀의 기름 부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모든 결박과 묶임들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찬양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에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실수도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셔서 이 방송을 통하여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전도와 또 교회 홍보에도 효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 임재와 치유가 이 교회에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에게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게 하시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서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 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음 세대와 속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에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염려하고 한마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회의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고 성도들, 속도원들에게 열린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속회 내 영적 어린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버지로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권사들 또 장로님, 부장, 팀장들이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와 기도와 말씀과 봉사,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부서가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 예배에 성공하는 자녀들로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전도사와 간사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청년부가 전도사와 간사를 중심으로 활성화되어지고 부흥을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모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교회 계단이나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젊은 이 세대가 활성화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청년들이 하나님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체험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장 가운데 인정받고 사랑받게 하시고 형통함을 더하시고 좋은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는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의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을 먹게 하시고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의 감격을 아는 예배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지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의 역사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몰아내고 하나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기를 원하오니 내 심령 가운데 역사하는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과 거짓과 게으름과 질병과 정욕과 미움과 탐욕과 원망, 불평과 피 흘리기까지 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이 가나안 일곱 족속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스불론의 전도의 사명, 잇사갈의 교회 섬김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이 사명 안에서 다섯 가지 복, 회복의 복과 물질의 복과 영적인 복, 우리의 지경이 확대되어지는 복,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에 평안과 화목을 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지혜롭게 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일체의 복을 내려주시고 예수 안에서의 세 가지 복, 평안과 기쁨과 건강의 복을 충만하게 누리는 각 가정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전 지역의 코로나 확산이 잠잠해지게 하시고 지역사회 우리 모두가 정상적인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집단 감염으로 인해서 하나님 영광을 가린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코로나 감염의 피해를 입지 않도록 주의 손으로 우리 성도들을 덮어주시고 주의 품에 안아주시옵소서. 또 인도 델타 변종들이 많이 대전 지역에 퍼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야 할 곳과 가지 말아야 될 곳들을 주님께서 구별하여 주시옵시고 불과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옵소서. 또 성도들이 백신 접종을 할 때에 접종의 부작용이 없게 지켜주시고 특별히 이번 주에 교차 접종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상 현상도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항체가 잘 생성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